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누구예요?
전원일기 김 회장님, 김회장님.
맞아요. 군청에 다니던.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일손을 잠깐 멈추게 해서.
네, 아유, 관계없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내가 저 전원일기를 오래 찍어서 이 조안면 이 일대에서 마음의 고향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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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여기는.
네, 네, 네.
전원일기 하면은 여기가 제일 먼저 생각나지. 이 양평군 내 수 중에서도 이쪽 조안, 조안면, 양수리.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좋아. 그래서 저희 밭에서도 할 때 유인촌 씨, 뭐 박은수 씨 이렇게 와가지고 촬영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때도 그 오이를 따면서 자꾸 만지니까 네, 오이 가시가 이제 다 떨어지는 거야.
훼손이 오히려 많이 되죠. 그랬을 거예요. 촬영하면 조심해도 뒤에 보면은 꼭 뭐가 이렇게 하자들이 생겨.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상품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랬더니 이제 유인촌 씨하고 몇 사람들이 그걸 사가지고 가셔서 한 열흘 만에 다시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렇구나. 그건 처음 하네. 아이고, 그렇게 해서 또 피해를 입으셨네.
그 이제 그런 거보다도 그래도 자체적으로 이제 아 그래도 우리 밭에서 이 전원일기를 촬영을 했구나 그런 이제 자부심이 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앞으로도 좀 이게 유지가 됐으면 우리 농사 짓는데 큰 도움이.
네. 그렇죠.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은 또 귀농도 많이 하니까. 그럼요. 아이고, 오늘 장을 제대로 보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건 뭐 다 좋아하지만은 이거 일용 엄마가 이렇게 좋아해. 깻잎, 깻잎. 노래를 부르더라고. 예, 깻잎을 좋아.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이거 다 건강식인데. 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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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좋은 거네. 즙에다가 옥수수 최고, 최고지.
예, 예. 제가 집에 먹던 건데
아, 근데 이걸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어떻게 미안해서.
아니에요. 이게 집에서 항상 이렇게 이제 먹으니까 이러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바구니는 이따 전달해 드릴게요. 자, 건강하시고, 예, 뵈니까 좋으네요.
예.
예. 아유, 동네가 아주 평화스럽네. 조용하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정이 참 많어. 정말.